음.
근데 이 불꽃놀이 은하가 진짜 재밌는 게 하나 있거든. 엔 육구사육 비에이치 원이라는 게 이천칠 년에 저렇게 밝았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싹 사라졌어.
뭐, just disappear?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신기한 거예요.
왜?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밑에 보면은 Comet 일공삼 피 Hartley 투라는 혜성이 있어요. 일반적인 혜성은 위에 파란색으로 보시면은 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게 관측이 됐죠. 저거는 이제 검출을 한 거지 그 물이 나오는 장면을 직접적으로 관측을 했던 건 아니고 물이 나오는 장면을 이번에 제임스 웹이 처음으로 관측을 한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일반적인 혜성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씨오투 이산화탄소가 저렇게 많이 나와야 돼요. 일반적인 혜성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하얀색이 이번에 제임스 웹이 관측한 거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씨오투가 없어. 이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혜성의 모습이 아니야. 어.
그럼 혜성에도 종류가 엄청 많다는 거죠?
그렇죠. 정답! 와, 오늘 너무 관통하는데?
오.
보통 일반적으로 혜성이 오는 게 어디서 오는 거냐? 태양계의 많은 미스터리 중에 하나가 일단 단주기, 뭐 한 이백 년 정도 우리 지구를 왔다 갔다 하는 혜성을 단주기 혜성이라고 하는데, 그 단주기 혜성은 위에 카이퍼 벨트라고 되어 있는 데 있죠. 카이퍼 벨트에서 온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장주기 혜성, 일반적으로 우리 생애에 그리고 다음 몇 세대에 하나씩 오는 이런 혜성, 한 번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는 그런 거는 윤하님의 노래 제목이기도 한 오르트 구름에서 온다고 됩니다. 일반적으로 혜성들은 저 둘 중 하나예요. 카이퍼 벨트에서 오거나 오르트 구름에서 오거나. 그런데 이번에 관측된 혜성은 뭐냐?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 소행성대가 있는데 이 소행성대에서 온 혜성인 거지.
혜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혜성이 많이 관측되지 않았어요. 세 개인가밖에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는 메인 소행성대에서 온 혜성일 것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소행성대에서 물을 풍부하게 담고는 있지만 카이퍼 벨트와 오르트 구름과는 형성이 조금 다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씨오투를 관측을 할 수 없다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혜성이 태양에 보통 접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기화가 되거든요. 보통은 소행성대는 다 소행성의 얼음인 거야. 근데 어떻게 오다 보니까 태양풍이 날려서 마치 혜성처럼 보이는 거지.
음.
이렇게 관측이 된 게 세 개밖에 없대요. 그 중에 하나를 관측을 한 거예요.
와, 진짜 신기하다. 혜성과 그러면은 소행성의 차이는?
아, 혜성과 소행성의 차이.
응.
혜성은 긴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 속에서 가스라든지 아까 말했던 씨오투라든지 물줄기라든지 이런 게 쭉 나오면서 꼬리를 갖고 있는 걸 혜성이라고 그래요.
그쵸?
그래서 소행성대에서 저렇게 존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물줄기를 뭔가를 뿜어내면 우리는 혜성으로 분류를 합니다. 근데 소행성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돌덩이가 날라오는 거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퀘이사입니다.
아, 이뻐, 이쁘죠.
그동안 다루고 다루고 다루려고 했으나 시간이 없어서 못 다룬 이것도. 퀘이사라고 하는 거는 일단 뭐냐? 활동성 초거대 질량 블랙홀인데, 거대한 블랙홀이 액티브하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거대한 빛을 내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뿜어내서 아주 먼 거리에 있으면서도 엄청나게 밝은 거죠.
Like,
가운데 별처럼 보이는 거, 저거는 어디서 보면 별이라고 그러는데 저 주위에 별들을 파란색으로 보이죠? 파란색으로 저런 것들은 별이에요. 근데 저 가운데 빨갛게 회절 스파이크가 보이는 거 있죠? 일단 빨간 거는 별이 될 수가 없어. 겁나 멀리 있다는 거야. 은하인데 너무 밝아서 스파이크가 생기는 거야. 저 주위에 은하들은 스파이크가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저 친구만 유독 약간 착 튀죠.
그게 퀘이사라고 하는 준항성상 천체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아주 거대한 초, 초거대 질량 블랙홀이다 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우주의 등대다.
음, 블랙홀.
이 사진에 존재하고 있는 은하가 한 이만여 개 됩니다.
진짜 어마무시하잖아요. 진짜 우주의 방대함을 느낄 수 있는 그 자체의 그 <laughs> 사진이 아닌가.
맞아요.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는 수천억 개의 별을 가지고 있는 은하가 수천억 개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별을 셀 수 없을 정도의 우주에 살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관측 가능한 우주의 빛을 만들어낸 게 저 맨 오른쪽 끝에 있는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뭔가 별이 생성되기 전에 우주는 어두웠을 거잖아요. 다크 에이지가 있었을 거고, 최초의 별이 생겨나면서 중성수소들을 이렇게 다 이온화시키면서 다시 우주가 투명해지면서 우리가 그 빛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맨 처음에 우주가 너무 뜨거웠는데 빛이 태양처럼 갇혀 있다가 원자들이 형성이 되면서 이게 빛들이 쫙 하고 뿜어져 나온 거예요. 그때 우주 공간에 처음으로 원소가 존재하게 된 순간에 아이러니하게도 다크 에이지라고 우주의 암흑기가 처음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우주가 점점 식어가면서 이제 수소들이 중성수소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뿌옇게 돼요. 우주가 원자들이 막 많이 뭉치게 되다 보니까 약간 비눗물 같은 상태가 된 거야. 그런 식으로 불투명한 우주가 된 거예요.
네.
그런데 최초의 별이 생겼을 거 아니야. 그 안에 이제 물질들이 뭉치다 보니까 최초의 별들이 모여서 또 은하를 만들어낼 거 아니야.
아, 그쵸.
그러면서 그 주위를 다시 뜨겁게 달궈. 그래서 최초의 별이 있는 순간은 우리가 볼 수는 없는데, 뜨겁게 만들면 아까 원소들이 뭉쳐 있었던 게 다시 전자, 양성자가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뜨거우면 플라즈마 상태로 다시 이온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식이 되냐, 우리 뭐 잉크 같은 거 떨어뜨렸을 때 뭐 안이 까맣게 됐다가 어떤 다시 액을 넣으면 갑자기 다시 투명하게 되는 실험을 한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어, 네네네.
별들이 생겨나고 그 뜨거운 별들로 인해서 주위가 이온화가 돼.
음.
그러면서 불투명했던 우주가 다시 투명해지기 시-, 시작해요.
뭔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는 거지.
그때를 우리가 재이온화 시기라고 불러요.
네.
이번에 관측된 것들은 Reionization Era, 그러니까 재이온화 시기라고 돼 있는데, 저기 우주의 새벽이라는 거야.
네. 네.
빛이 보이기 시작하는 새벽이라는 거야. 저걸 어떻게 알 수 있냐? 퀘이사가 여기 있어. 이 퀘이사의 앞에 있는 은하들을 관측을 하면은 저 동글동글한 범위가 있잖아요. 이온화 시키는 범위. 저 범위를 알 수가 있어요.
저 끝에 빅뱅이 있었고 그 가운데 우주 배경 복사가 있었고 그 다음 단계에 Reionization Era, 그러니까 재이온화 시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있었던 우주 초기에 가장 강력한 은하인 퀘이사 원, 퀘이사 투, 퀘이사들을 관측을 하면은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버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만큼 이온화시키는 그 크기가 동그랗게 돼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오른쪽에 퀘이사 원을 지나면서 이온화가 된 지역을 뚫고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저 그래프가 스펙트럼에 변화가 생겨요. 그 continuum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평범하게 되는 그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퀘이사 앞에 있는 은하들을 관측을 하면 그 은하가 얼만큼을 이온화시켰는지를 알 수 있고 그 크기도 알 수 있겠죠.
네.
그 앞에 있는 아주 오래된, 그러니까 우주가 태어나고 약 구억 년, 채 십억 년도 안 된 퀘이사 앞에 딱 있는 은하들을 이렇게 관측을 한 거야. 저 은하들을 관측을 함으로써 아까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다고요? 그 방울의 크기. 그래서 그 크기를 직접적으로 측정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gasps> 요거는 이제 여섯 개만 보여준 거고, 또 양쪽에서 퀘이사 바깥쪽에 있는 은하들도 같이 관측을 해야 정확하게 얼마나 스펙트럼이 변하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총 백십칠 개의 은하를 관측을 했고 그 와중에 퀘이사 앞에를 지나는 은하 오십구 개를 관측을 한 거죠.
와.
쉰아홉 개. 저것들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합쳐지기 시작하고, 합쳐진 은하에서 또 별이 생기면서 은하가 점점 커지면서 이 가스들이 점점 팽창을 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투명해졌다. 여태까지 천문학자들은 이 재이온화 과정에서 정말 이렇게 될 거라고 추측은 하고 있었지만은 관측 결과가 없잖아요.
어, 그쵸.
그동안은 이론으로만 남아 있었던 거야.
그러면 이제 거의 가설이었는데 그 가설 증빙됐다.
이 과-, 가설을 관측적으로 처음으로 증명을 한 거죠.
어. 와.
그걸 봐버린 거예요. 물론 이번에 관측한 거는 재이온화의 거의 끝자락인 초기 결과다 보니까 거의 오른쪽에서 두 번째보다 조금 더 발전된 오른, 맨 오른쪽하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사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네.
거의 끝자락을 봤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음, 음. 그쵸. 음.
퀘이사를 관측을 한 이유가 퀘이사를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거보다 더 먼 재이온화 시대, 영어로는 Reionization Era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퀘이사를 관측을 했더니 재이온화되는 시기의 모습을 관측을 할 수 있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몇 번이고 소개를 해드렸던 천체인데 바로 트래피스트 원. 어.
제이의 지구를 찾아라.
그렇지.
음.
트래피스트 원 시스템에 대한 결과가 또 나왔습니다. 네, 지구로부터 약 삼십구 광년, 거의 한 사십 광년 떨어져 있고, 트래피스트 원이라는 별 자체는 태양의 한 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행성은 B, C, D, E, F, G, H, 지구만한 크기거나 화성보다는 조금 더 큰 그 정도의 크기를 가진 일곱 개의 행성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 몇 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
우리 태양계와 비교를 했을 때 수성 궤도보다도 훨씬 안쪽에 있어요. B가 저 트래피스트 원 별 주위를 한 바퀴 도는데 한 일 점 오 일, 그리고 저 가장 멀리 있는 H, 가장 먼데도 한 십구 일, 이십 일에 한 번 공전을 합니다.
저기서는 나이가 달라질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어, 저는 한 만 삼천구백팔십 년대 정도 됐는데 몇 살이세요?
어, 몇 살이세요? <laughs> 어, 저는 네, 만사.
막 이러면은 아, <laughs> 이십만 년 됐습니다.
아, 저 이십만. <laughs> 아,
와, 약간 그런 식의 대화가 가능한, 매일 떡국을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럴 수 있겠죠. 어, 네.
저 그린 존이 어, 이제 물이 액체로 존재를 할 수 있고, 저 B, C, D, E, F, G, H 전부 암석형 행성이에요. 지구와 비슷한 암석형 행성이기 때문에 생명체가 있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저번에 B에 대한 관측 결과를 보여드렸어요.
네.
그때는 안타깝게도 대기가 없었다라고 어, 밝혀졌었죠. 그래도 괜찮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E, F, G, H야.
아, Goldilocks. 그렇죠?
어, 근데 얘네가 감질나게 하는 건지 저는 E, F, G부터 관측을 했으면 좋겠는데 B부터 관측을 하고 C 결과가 <laughs> 나왔더라고 이번에.
음.
이거는 일러스트예요. 이번에 나사에서 공개를 하면서 트래피스트 원 씨에 대한 관측 결과가 나왔는데, 이렇게 식 현상을 이용을 해서 이 C가 앞에 트래피스트 원을 돌잖아요. 그러면은 트래피스트 원 별빛을 가리겠죠.
네.
그 별빛이 얼마나 감소를 하는지 중적외선 관측 장비로 관측을 했습니다. 이렇게 관측을 했는데 빛이 얼마나 감소를 하냐? 영 점 영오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 감소하는 거를 찾아낸 거야. 이렇게 관측을 한 결과 온도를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켈빈으로 한 삼백팔십 도 정도. 근데 생각보다는 안 뜨겁다?
아, 그래요?
금성이 한 사백 도 정도 돼요.
아우야.
<laughs> 저 오른쪽 빨간색 점이 관측된 값이에요.
<laughs>
저 그래프를 보시면은 X축 있죠. 가로선이 파장이고 위선 Y축은 이제 밝기라고 보시면 돼요. 파란색이 무엇을 의미를 하냐면은 이산화탄소의 대기가 있는데 구름이 없는 경우, 일단 대기는 연하게 있는 경우, 저 초록색 선은 뭐냐면은 암석형 행성인데 대기가 없는 거야.
네. 네. 음.
그리고 노란색은 금성처럼 아주 두꺼운 이산화탄소로 된 대기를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저 관측된 빨간 점에서 위아래는 에러 바예요. 파란색하고 초록색 점이 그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거의 대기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게 이번에 관측 결과입니다.
음.
근데 B와 C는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음, 아닙니다. 그 디에프로 가기 위한 약간 빌드업 아닙니까?
G, H, 그렇지, 그렇지. 빌드업이라고 할 수 있죠. 왜 이렇게 B하고 C를 먼저 이렇게 관측을 하냐면은 B하고 C를 먼저 관측을 하는 게 극한의 상태거든. 우리가 관측을 하기 되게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관측할 때 대기가 없다는 것을 알아요.
음, 아, 맞아요. 그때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만약에 대기가 있을 때는 어떻게 그래프를 비교를 했을 때 달라지겠구나라는 베이스 데이터, 기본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B하고 C를 먼저 관측을 하는 거예요.
음.
추후에 나올 D E F G H의 결과도 기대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이용해서 맨 처음 공개될 early science 프로그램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오리온 성운을 측정을 하는 거였는데, 이 오리온 성운에 대한 관측 결과는 예전에 저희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세 부분의 오리온 성운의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먼저 맨 오른쪽 위에 Trapezium Cluster라고 해가지고 세타 원 오리오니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주 무겁고 어린 별들이 모여 있는 곳이죠.
너무 예쁘다. 네.
저기 밝아 보이죠. 그 다음에 세 개의 별들이 보이죠. 이 밝은 별 세 개가 세타 투 오리오니스 별이고, 오른쪽부터 세타 투 에이, 세타 투 비, 세타 투 씨라고 불리는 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두꺼운 분자구름의 벽인 오리온 바가 이렇게 보이는 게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 사진을 예전에 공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네.
그런데 놀랍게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공식 사이트에서는 한 번도 오리온 성운을 공개를 한 적은 없어요.
네.
이거는 연구진이 스스로 공개를 했던 거고, 그런데 얼마 전에 공식적으로 오리온 성운의 모습을 공개를 했습니다.
어, 왜일까요? 네. 음.
예전에서 이 오리온바 가운데 막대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보여드린 적 있고, 세타 투 오리오니스 A 가장 밝은 별, 오른쪽에 있는 가장 밝은 별, 그 왼쪽에 Young Star Inside Globule이라고 보이는 거는 아주 어린 별이 분자구름 안속에 이렇게 딱 갇혀있는 막 태어난 별의 모습을 볼 수 있고, 오른쪽에 보면은 필라멘트라고 그래가지고 분자구름들이 어떻게 실처럼 서로 엮여 있는 그 모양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오른쪽에는 막 태어난 별이 이제 원반 모양을 하고 있고, 그 주위에 물질들이 뿜어져 나오고 있는 약간 번데기 모양의 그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진짜 번데기 같아요.
이거는 공식으로 발표된 자료가 아니었어요. 이 관측을 요구를 했던 팀이 공개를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봤을 때 왼쪽에는 저런 모습으로 보이는데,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으로 봤을 때 구름 하나하나의 모양, 디테일이 사, 살아있고 그 뒤쪽에 배경별들이 잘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공개한 오리온 성운의 모습이 왼쪽입니다.
우와. 어?
오른쪽이랑 똑같은 거고, 오른쪽을 조금 더 세밀하게 작업을 잘 해가지고 안쪽까지 확인할 수 있게 보였는데, 이게 오른쪽 것과 필터링을 다르게 해가지고 보여준 거거든요. 이렇게 돌리면 오른쪽에 별 두 개 위치가 같죠?
네.
저런 모양으로 공개가 된 거다. 이게 지금 보시는 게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봤을 때의 오리온 그쪽의 모습이에요. 근데 왼쪽부터 점점 점점 구름의 모습이 선명해지고 그 뒤에 배경별들이 모이면서 자세한 구름의 형태가 완전 디테일하게 나타나는 게 보이시죠?
어. 네.
이 웹 이미지는 오리온 바라고 알려진 이제 오리온 성운의 일부를 보여주는데, 저 네모 부분을 확대한 거예요. 오른쪽은 어떤 부분을 확대를 해서 봤더니 행성을 형성하고 있는 원반이 있는 별, 아까 우리 포멀하우트와 같은 어, 그런 모습이 관측이 된 거야.
어? 어!
어! 이거는 이제 이름이 있기는 한데 디 이공삼 빼기 오공육, 그러니까 그냥 원반이라고 합시다. 이 원반은 엄청나게 어린 항성계예요. 얼마라고 측정도 이제 하겠죠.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원반 속에서 메틸 양이온이라고 부르는데 씨에이치 쓰리 플러스가 양이온이 발견이 됐어요. 원래 이게 발견이 될 수가 없는 게 뭐냐면은 이 별이 막 형성이 되면 자외선이 아까 강력하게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이온화 시킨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온화 시킨다는 건 뭐냐면은 원래 원소를 파괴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분자의 양이온이 존재를 하고 있다. 이 고분자 화합물이 어떻게 존재를 하고 있지? 이렇게 강력한 에너지를 뿜어내는 곳에서.
음.
이게 왜 뭐냐면은 더 복잡한 탄소 분자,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예를 들어 에탄올이라든지 탄소를 기반으로 형성된 고분자 화합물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 필요한 촉매제 같은 거야. 이 말은 뭐냐면은 애초에 형성 단계에서 이미 고분자 화합물이 존재를 할 수도 있을 가능성을 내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체에 대한 근원이 별이 형성될 때 이미 파괴되지 않고 존재를 하고 있었을 수 있었다는 되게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여기에 보이는 분자, 아까 말했던 씨에이치 쓰리 플러스라는 양이온이 일반적으로 보이는 원시 행성에는 거의 검출이 안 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검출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되게 획기적인 발견이다 라고 해서 이번에 제임스 웹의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그럼 이건 앞으로도 계속 관측을 하겠죠.
계속 추후로 연구가 될 겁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까먹었어.
은하예요. 또 에스파이어라는 프로젝트에서 관측한 은하인데 이 은하에 대단한 특징이 있습니다. 저 동글뱅이들이 보이죠? 엄청나게 오래된 은하가 분포를 하고 있거든요. 저 원 자체는 여덟 개밖에 안 들어있는데 두 개의 원 안에는 두 개씩 들어있어서 총 관측한 은하는 열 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은하들이 나이가 같아. <laughs> 우주가 탄생을 한 지 약 팔억 년, 구억 년밖에 안 된 같은 시대에 형성이 됐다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었어. 저 은하들이 근데 어떻게 돼 있어? 위에서 아래로 뭔가 이렇게 줄이 가 있는 것처럼.
밑으로.
그렇죠? 일렬로 쭉 늘어섰을 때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우리가 흔히 cosmic web이라고 하는 은하가 우리 우주의 구조, 거대 구조가 형성이 될 때 저 cosmic web이라고 하는 거미줄, 마치 우리 뇌의 신경 구조와 같은 모습을 나타내는데 저 은하에 있는 저 신경줄기와 같은 식으로 이렇게 일렬로 퍼져 있다. 우주가 형성될 때 저 그물 구조의 한 줄기, 그 한 줄기를 같은 나이대 저 은하들이 가지고 있다. 저 관측을 한 은하의 성분을 분석을 하고 나이를 분석을 하고 봤을 때 저 은하는 동시대에 같은 줄기에서 형성이 된 게 분명하고 저 여덟 개의 동그라미, 그러니까 총 열 개의 은하를 연결을 한 길이는 최소 삼백만 광년 정도 되는데 과거의 모습을 보는 거니까 저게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본다면 왼쪽과 같은 빽빽한 구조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거다.
그렇죠.
네, 앞으로 백삼십억 년 후에 우리가 저 쟤네를 봤을 때는 <laughs> 왼쪽과 같은 모습이 되어 있을 거라는 거지.
음.
그래서 원래는 준비하려고 했던 게 여기까지였어요.
제임스 웹이 또, 또 임스웹을 해버렸어.
그런데 어제 어, 불꽃놀이 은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은하의 모습입니다.
네.
지구로부터 약 이천이백만 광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저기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게 supernova, 그러니까 초신성이라는 건데 별의 폭발적인 죽음을 의미해요. 초신성은 태양보다 훨씬 더 큰 이런 별들이 엄청나게 큰 에너지를 내면서 폭발을 할 때 발생하는 게 초신성인데 우주에서 가장 큰 에너지와 빛을 내는 것 중에 하나예요. 초신성 하나가 폭발하면 거의 은하 전체보다 더 밝게 빛날 수가 있거든요. 우리 은하에서는 마지막으로 초신성이 터진 게 천육백 년대거든. 근데 천구백 년대부터 지금까지 관측을 했을 때 여기서만 터진 초신성이 열두 개 정도 돼. 오, 그래서 불꽃놀이 은하예요. 여긴 초신성이 계속 터져.
우와, 무슨 초신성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나요?
우리 은하에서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오십 년에서 백 년에 한 번씩은 터져야 되는데 우리 은하에서는 천육백 년대 이후로는 사백 년이 넘게 한 번도 안 나오고 있는데 저 은하에서는 지난 백 년간 뻥뻥뻥 터지는 거지.
아, 그래서 진짜 불꽃놀이 잘 지었다.
어, 불꽃놀이 은하 이름 잘 지었죠.
닉네임 참 잘 지었어.
그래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렇게 두 개의 초신성의 흔적을 관측을 했습니다.
음.
왼쪽은 이천사 년도에 터진 supernova 이천사 이티라는 거고, 오른쪽은 이천십칠 년도에 관측이 된 supernova 이공일칠 이에이더블유라는 두 개 다 큰 별이 폭발하면서 터진 타입 투 supernova인데, 그동안 사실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우리 태양이 어떻게 형성이 됐나, 우주 먼지들이 어떻게 태어났냐, 그동안은 이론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초신성이 뻥 터지면서 먼지들을 우주 공간으로 퍼뜨릴 거고, 이렇게 우주 공간으로 퍼뜨려낸 우주 먼지들이 다시 모이면서 그 다음 별을 만들었을 거다.
음. 만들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진짜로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 폭발로 인해서 우주 먼지들을 만들어내는지 못 만들어내는지를 확인을 한 거예요.
어, 그쵸.
왼쪽에 supernova 이천사 이티에서는 약 지구 무게 한 오천 개 정도의 먼지를 찾아낸 거지.
네.
근데 이런 관측은 이전에 거의 없었다가 대표적인 게 supernova 일구팔칠 에이라고, 이거 기억하시죠?
네.
타란툴라 성운, 우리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아, 네네. 네.
이 타란툴라 성운은 대마젤란 은하에 있는데 이 여기서 터졌던 일구팔칠 에이라는 초신성이 있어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터지면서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이천삼 년도까지 쭉 관측을 한 건데, 이때 관측한 이 주위의 먼지 구름 있죠. 이거 이후로 최초로 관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천사 이티와 이천십칠 이에이더블유에서 아까 supernova 일구팔칠 에이와 더불어서 이번 관측으로 이렇게 우주 먼지가 형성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관측을 한 게 결과가 나온 거죠. 우주 먼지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다 라는 게 이렇게 관측적으로 확인이 된 거죠. 어, 그런데 사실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전달을 해준 내용은 여기까지였어요.
네.
근데 이 불꽃놀이 은하가 진짜 재밌는 게 하나 있거든.
음.
엔 육구사육 비에이치 원이라는 게 이천칠 년에 저렇게 밝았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싹 사라졌어.
뭐, just disappear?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신기한 거예요.
왜?
근데 답이 있죠. 비에이치 원이라고 돼 있어요. 블랙홀.
비에이치 원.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은 저렇게 무거운 별은 초신성으로 폭발을 한 다음에 이후에 블랙홀이 형성이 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쟤는 어떻게 너무 강력했는지 초신성이 폭발이 되기 전에 블랙홀이 먼저 형성이 돼서 초신성이 되지 않고 그 별 자체가 싹 없어진 거야. 이런 경우가 관측이 된 게 없었어요. 초신성이 관측이 안 되고 블랙홀로 변한 최초의 경우입니다. 여태까지 관측된 것 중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이론과도 약간은 조금 다른 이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초신성이 폭발을 하고 블랙홀이 형성이 되는 게 맞아요.
음,
여러 가지 경우가 관측이 된 경우도 있고, 어, 어, 아직 우리 우주는 엄청나게 미스터리하다.
과제가 많네요.
제임스 웹 결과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결과였지만 이런 것들도 있다.
음, 미스터리 마무리 좋죠.
네, 하면서 오늘 제임스 웹 속보 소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